안녕하십니까. 한화이글스 일 차 지명 신지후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야구장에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내년에도 더 많이 야구장에서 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더 빠른 공이나 뭐 좋은 제구력을 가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파이팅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올해 한화이글스에 지명된 부산고 투수 한승주라고 합니다. 어, 내년에는 꼭 일 군에서 잘하는 선수가 돼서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한화이글스로 지명된 북일고등학교 외야수 임종찬이라고 합니다. 저의 장점은 강한 어깨와 장타력을 보유하고 있는 외야수이기 때문에 빨리 열심히 해서 일 군에 올라와서 장점을 마음껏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한화이글스에 지명받게 된 동국대학교 투수 장웅정입니다. 선수가 육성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갖춰진 한화이글스에서 완벽하게 성장해서 빠른 시일 내에 일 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한화이글스에 새롭게 지명된 포철고 중견수 최인호입니다. 저희 할머니 고향이 대전인데 대전의 자랑이 되고 다이너마이트 타선에 불을 붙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동국대학교에서 한화이글스에 지명을 받은 최이경입니다. 어, 제가 비록 뛰어난 부분은 많이 없지만 더 열심히 많이 해, 잘해서 팬분들께 빨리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화이글스에 지명된 유신고 삼 학년 박정현입니다. 일 군에 올라갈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제가 가나 화이팅! 안녕하십니까. 충암고등학교 재학 중인 삼 학년 투수 김범준입니다. 어, 언제나 마운드 올라가면 씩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고 항상 언제나 팬들께 사랑받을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한화이글스 지명된 경남고 투수 김승일입니다. 열심히 해서 최고의 사이드암 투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